야. 음, 그래. 나 같은 스타일이야?
어, 좀
나만큼 약하진 않겠지만.
약했던, 약했어. 좀 자주 갔어. 근데 있나 없나?
아니, 훌라후프 사이즈 <laughs> 이거 누가 돌리시는 거야?
안 들려. 이거 누가 하는 거야? 요건 요건 되겠다.
<laughs> 잘한다.
아, 옛날에 이거 잘했는데 이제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잘 모르겠어.
무거워?
어.
나도 해보자.
아, 아, 내 나이 어때? 사랑하기 딱 좋아. 아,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미루라고 옛날에 많이 해봤지? 다리 발 조심해. 나 원심력을 이용해서,
아, 들 수가 없는데.
아니 이렇게 들어서 <laughs> 얘 뭐하니? <laughs> 그, 아니. 못 해먹겠다.
이게 뭐라고?
죽도.
죽도. 하나, 둘.
<laughs> 개또라이.
어, 이거 봐.
어, 이거 뭐야?
어, 진짜 독특해.
너 이렇게 골이 깊어?
어머, 어머. 진짜 특이해. 뭐야? 어, 조금, 조금 징그러워, 나는. 살짝. 진짜 조금.
골이 이렇게 이게 카메라에 안 당긴다. 이게 뭐야? 여기서
뭐야?
아,
<laughs> 어디?
이, 이만큼 들어가네.
그밖에 안 들어가? 생각, 생각.
어, 얼마 안 들어가네.
어.
정자 정자 가보자.
정자를 가자고?
이 해변에서 보는 바다랑 이런 해수 절벽에서 보는 거랑 바다. 이쪽으로 좀 더 가면 해동 용궁사가 있다 그래.
해동 용궁사? 그거 좀 유명한 거 아니야? 어, 해동 용궁사 한번 가볼까?
가봤어.
두 번이나 가보자.
아니, <laughs> 말 왜 꺼냈냐?
두 번이나.
그러니까 안 가겠다는 거지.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내일 가보자, 내일.
비 오는데?
어. 모비 입고 딱 하면 되지.
자, 이거는 무슨 정자인지 모르겠어. 무적?
이제 이 정자로 말할 것 같으면 조선시대 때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이거 뭐야? 이거 예쁘다. 돌섬. 만자. 아우. 아, 어, 어, 추워. 그 남자 떠났어.
얘네는
오, 너무 가까이 가지마. 쟤 놀래잖아.
무슨 벌레지? 어, 뭐야?
오.
갑자기 순간적 순간 이동했어.
어?
더듬이를 이렇게 돌리네. 더듬이를 돌려가지고 자꾸 앞에 것들을 감지.
위험을 감지하나?
눈이 퇴화됐나? 근데 이거 진짜 약간 새우과인 것 같아.
그런 거 같아. 각각, 각, 각, 각각류.
새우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 뭐야? 한번 만져볼까?
아, 아. 정말 나 얘한테 트라우마 심지 마.
트라우마요?
여기서 지금 산책 중인데.
산책이야.
가자.
<laughs> 너 죽도 산책 나왔니?
가자, 가자, 가자.
한국어로 갯강구.
어.
바다 위에 버려진 것을 찾아 먹는 잡식성이다. 바닷가 바위나 물기가 축축한 곳에 살지만 수중 호흡은 불가능해서 물속에서는 살지 않는데.
응.
이들은 어, 자신에게 위협이 닥치면 정말 다급한 상황이 아니고는 결코 바다에 뛰어드는 법이 없다.
아, 진짜?
하지만 헤엄은 정말 잘 치는 편이다. 음. 그리고 바다의 바퀴벌레란 별명이 있는데 실제로 강구는 바퀴벌레의 사투리래.
삽?
사투리. 어, 강구가 바퀴벌레. 생김새가 징그럽고 냄새가 지독해서 비하성 욕으로도 쓰인다.
<laughs> 야, 이 개깡구야, 이렇게.
<laughs> 야, 이 갯강구야. <laughs> 야, 이 갯강구야. 강구야! 개와 같이 바닷가의 청소부이기도 하니 미워할 수만은 없는 생물. 애초에 그 지독한 냄새도 부패한 사체를 열심히 먹어치우느라 썩은 내가 몸에 밴 것이다.
아이고.
갯강구가 없었다면 그 썩은 내가 해변 전체에서 진동했을 테니 오히려 갯강구에게 감사해야 할 일.
어.
그러면 자다 일어나서 미리한테서 어? 미리야 입에서 갯강구 냄새 난다. <laughs> 어, 미리 입에서 갯강구 냄새. 어, 됐다.
어, 나다. 애기들인 줄.
애기네, 애기. 나도 애기인 줄 알았어. 뭐야, 애기인 줄? 어.
<laughs> 뭐야?
<laughs> 이거 나였어.
수건 터는 거야, 뭐야?
아, 자세가 왜 이러지? 아, 자세가 개떡 같네.
음.
포커스 딱 맞고. 어, 오.
오.
아, 근데 왜 이렇게 병신같이 <laughs> 생긴 게 이래서 그런가. 이게 어, 엉덩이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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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이게?
뒤돌아.
누가 보면은 진짜 테니스 한 몇 년 친 줄 알겠다.
제가 연봉이나? 송정 스테이션.
항상
야외 활동 자제하라면서.
얼마나 세게 올라오고 야외 활동까지 자제하래?
그니까.
갑자기 딱 우리 딱
끝나자마자. 야, 개깡그!
이 씨발놈아?
<laughs> 뭐야, 이건.
야, 김수호 천사!
강, 뭐이.
오이 씨.
근데 일로 가는 거 맞아?
가자. 반려동물 놀이터.
아. 야,
오, 아 세고.
오. 자, 자. 오.
딱 잡았는데 무게감이.
너무 얇, 얕지?
이 안에 이제 전복과 참가자미가.
얘 게재미와 어, 전복이 어딨지?
와, 미역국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 나도.
처음 보네.
이야, 가자미가 그냥 통으로. 음.
진짜 맛있다.
오. 아니, 앞자미를 이렇게 어, 미역국에 넣어서 먹는 거를.
통으로. 보통 미역국이 있고 강아지, 아 강아지란다.
강아지야?
가자미 구이가 있는데, 그지?
어.
난 김치가 너무 맛있어.
음. 아유, 배부르다.
어, 여기 와 있어.
아.
어벅 미역. 어, 미역국으로 대접받는
아.
건, 어, 야, 야, 야.
약간 임금님 미역국.
달려라. <laughs>
아.
조심해, 조심해. 어디로 들어가야 돼? 이 골목으로 들어가면 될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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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우리 버스 여기서 내려서 일로 들어왔다. 일로 갔다 아이가.
맞나?
마, 진심 똑바로 안 챙기나?
일로 안 들어갔다. 저 끝으로 가가.
어, 저기로 갔다고.
저쪽 우회전 했다, 아이가.
아까 그래서 말했잖아. 저 저기로 갔다고. 오마쉐리 마.
테니스 채가 많이 삐뚤어졌네요.
그래요?
네, 선생님 마음이 그러시 삐뚤어졌나봐요.
제 몸이 삐뚤어져서 그래요.
아휴, 씨. 아휴, 씨. 최종만 마사지 해주다가 내 몸이 삐뚤어지겠다.
근데 그렇게 말해.
<laughs>
미안해요. 저거 저쩌고 해서 따따라 따라 따라 따 따따라 따.
지금은 또 분위기가 바뀌겠다. 송정 해수욕장이.
어떡해?
음, 흐리게.
아, 우리 미리 미리 갔네.
왜 욕같이 들리냐?
어, 뭐야? 우리 마음이 진짜 삐뚤어지긴 했다.
근데 여기는 도대체 뭐 하던 가게였을까? 카페였을까?
에이, 카페.
음식점이었을까? 카페?
어.
왜 이렇게 확, 확답을 하세요? 선생님이 막 뭐 그런 해줬어요?
그만 모르겠어? 그만 모르겠나?
그래서 우리 뭐 택시 탄다 했나? <laughs>
아, 뭐야? 그래서 사이에 서로서로 꽁꽁냥꽁냥 다
약간 이런 거 있지, 여보.
누가?
아, 나 저기 껴서 놀고 싶어.
그 소리가 나오면 안 되지.
응.
가만있어 봐.
뭐라? <laughs> 힐링하러 가야겠어요.
내일 서클 한번 더 해야 될 수 있을 것 같다.
가서 한 번 더 하자, 아쉬우니까.
그치?
어.
이게 우리 어제 살짝 이제 감이 좀 왔는데 또 그냥 이대로 어.
끝, 끝내기 아쉽지. 후회 없이 그림처럼 그.
후회 연기처럼 사라지기를.
아, 사라지. 이거 그런 노래 아니고 사랑을 가, 그 첫사랑의 감정을 간직하는 노래야. 사라지려고 하는 노래가 아니야.
그러면 연기처럼 사라지는 거 아니야?
내가 방금 하려고 했는데 지금 최정관이 인터셉트 했잖아요.
그림처럼? 아, 그, 그림처럼이야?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이렇게.
어, 그게 빨래야?
어. 빨래 바로 옆집에 있어요.
오케이. 완벽한 루트.
빨래를 해야겠어.
이게 우산이 의미가 없어. 바람이 겁나 세단 말이야.
이게 이제 강이랑 바닷물이 합쳐지나 봐.
음.
이렇게 우비 입고 돌아다닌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잠깐만요. 조금 더 가야겠어. 십 미터 가야 되는 거. 따라오이소. 한번 일단 검색해볼까?
그래. 우와. 근데 지금 아직 안 하는 건가?
여기 들어가면 다 기모노 입고 있고. 마세 마세 이렇게 될 것 같아.
이거야? 그래?
어, 맞는데? 여기 근처인데? 배 내밀지 말고. 뭐, 퀄리티 도랑.
우와, 뭐야? 깜짝이야. 오, 파도가 너무 높아.
와,
저게 한 이 미터 되나?
그건 될 것 같은데?
어, 파도가 높으면 조금 이게 경력자가 아니면 계속 파도에 삼켜지는 것 같아.
어. 아,
오, 씨, 추워. 춥지?
어, 맞아.
추우면서 시원하고 나 지금 닭살 돋았어. 오. 근데 이게 내가 잘 모르지만 그 서핑을 타기에 예쁜 파도는 아닌 건가?
어.
그러니까 막 부서지는 느낌이랄까?
아, 나도 몰라.
뭔 말인지 알지?
<laughs> 아니, 근데 우리도 그냥 잘 타기만 하면 또 그냥 우린 서 있으니까 쭉 오지 않을까?
<laughs> 그런가?
와,
너무 옆에 샤워실.
바다로 나가고 싶은 사나이.
바사 최정만.
아, 얼마나 재밌을까? 저 위에 딱, 어휴, 그냥 막.
아, 진짜 바다에 살고 싶네요.
아, 그래요?
네.
어디, 어디 바다에 살고 싶나요?
어디든요. 바, 바다에서 그냥 이 자연과 함께 자유롭고 거칠게 소소하게, 네, 바람에 뺨 맞고 모래에 뺨 맞고
아니, 아니요. 이렇게 모래에 뺨 맞으면서? <laughs> 어, 방금 너무 따, 따끔따끔했어.
파도에도 뺨 맞고 그러면 살고 싶습니다.
어, 정말요?
혹시 압니까? 또 이러다가 우리가 진짜 바다로 와서 살지.
맞아요.
사람들은 모르는 거잖아요. 아유, 저기 남자 놀이 하고 있네 저기.
근데
외국인들 잡, 잡아가지고 막 넘기고 막.
씨름 같은 거? 어,
오, 여기도 개인들이 많이 타는 곳인가 봐.
어, 그런 거 같아. 엄청 많다.
조금만 건너야 돼요.
아, 그래요? 음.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아니야, 그렇게 막 또 엄청 뜨겁.
컵이 엄청 뜨거워.
어, 컵이 그냥 그냥
좀 뜨거워. 어, 들고 있어도 너무 뜨거운데?
그래? 좀 조금 그냥 들어봐.
어, 이게 더 뜨거워.
똑같은데?
아니야. 이게 훨씬 따뜻해.
이렇게 싹 먹어봐. 그렇게 막 엄청 뜨겁진 않아.
음, 맛있다.
맛있어.
어, 맛있다. 이것은 고구마, 뭐였지?
음.
<laughs> 군고구마 바스크 치즈케이크?
어, 맞아. 오. 음.
달달하니 맛있다.
음. 뭐가 됐든 재밌게 사는 게 장땡인 거야.
내가 재밌게 살.
어.
내가 제일 재밌어.
편두통으로 고통받으시는 우리 사천만 국민 여러분, 오천만 국민 여러분, 구천육백만이고 오천삼백만이고
그들에게 할 말은?
파이팅! 힘내십시오. 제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앞. 내가 등난이 있더라도 미리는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너는 아프거라, 나는 먹겠다.
어.
마치 신봉 아니 저거 뭐냐 그거 어 저기 뭐야 신사임당 선생님께서 떡을 타타타타타타 쓰면서 너는 글을 쓰거라, 나는 떡을 써야겠다. 타타타타.
그래서 저는 저 송정 핫도그가 너무 핫해가지고 한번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근데 먹을 타이밍이 딱 지금인 것 같은 거죠.
그래. 어, 어, 남편아, 남편아, 너는 아파라.
이쪽으로 가셔도 되겠다.
너가 죽든 말든 나는 핫도그를 한 입 물어야겠다.
어, 저 안 먹고 가면 좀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근데 내일은 먹을 시간이 없잖아요. 여보세요?
어, 어.
이해하시죠? 여보세요?
그럼 그럼 먹어야지, 먹어야지. 매일이라도 먹고 살아야 돼. 아, 파도 미쳤다 진짜.
우와, 더 세졌다. 오!
아, 이런 파도를 놔두고 서핑을 안 하는 나는 정말
뭐예요?
병.
지금 여기까지 와서 체해가지고 머리 아픈 게 더 편.
아, 진짜 서핑 이거.
우와, 근데 아 파도 찐다.
남편이 아프던 말던 먹어봐야 하는 송정 핫도그.
송정 핫도그. 왜냐면 내일부터 송정에 올 일이 없단 말이죠.
또 이런 게 또 옆에 사람이 아플 때 먹으면 더 맛있죠? <laughs>
방금 나왔다고.
맛있게 드세요. 아, 맛있겠다.
음. 음. 반죽이 진짜 얇다.
한 입만 먹어볼까?
안 돼. 안 돼, 안 돼.
한 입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음, 안 돼, 안 돼.
딱 한 입만 꼭꼭 씹어서 먹고 그 다음에 미리 다 먹어. 어떻게 생각해?
꼭꼭 씹어, 꼭꼭 씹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꼭꼭 씹어.
음,
조금 얇아, 반죽이 막.
굉장히 얇네.
처음 먹어보는 식감이죠.
음, 맛있네. 이거 얼마야?
어, 어, 얼마일 것 같아?
삼천오백 원.
어?
내 카드에 찍혔거든.
음, 바다 보면서 핫도그.
음,
얼마나 맛있게요.
맛있다. 오늘은 아주 또 장마와 태풍이 지나간 날에 아주 맑은 말, 맑은 날씨가
뭐야?
왔기 때문에 일어나자마자 우리는
안 맑아도 갈 거였잖아.
맞아, 그건 맞아. 부산 송정 앞바다로 또 걸으러 나갑니다. 어, 어, 확실히 빛깔이 다르네. 햇살이 탁 나오니까. 햇살이 눈부셔 눈 감고 마도. 사람들 진짜 대단하다.
와우. 우와, 이게 뭐야? 안개인가? 진짜. <gasps> 우와, 서핑하는 거 봐.
와,
오, 또 파도 진짜 좋다.
와, 우리 오늘 서핑 하고 나가야 되나?
이렇게 많다고? 어?
와, 진짜 진짜 돌았다. 빨래줄에 걸렸다. 와,
안녕하세요. 우와.
와, 어, 뭔가 좀 충격받았어.
왜?
아니, 이 시간에서 나와서 다들 이렇게 서핑을 즐기고 자연을 즐기고 자기의 삶을 즐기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보기 좋다.
아.
보기 좋아서 충격받았어. 너무 아름다워. 그리고 저 모습이.
오, 재밌겠다, 재밌겠다. 우와, 저 안개인지. 안개겠지?
저런 걸 보니까 다시 모아나로 가고 싶은 생각이 드십니까?
살짝 드네요. 우와, 근데 저기 색 빛깔 봐봐요, 뭐. 아, 이게 지금 여기 안 담기네.
우와. 아니 근데 지금 딱 타면 우리도 그냥 뭔가 실력이 늘 것 같아. 저기서 타면.
그래? 어떡하지, 그러면? <laughs> 아, 차가워. 엄청 차가워. 아.
우와, 진짜 차갑다.
아침이라서 그런가?
그러게.
으아! <laughs> 이게 더 차갑다. 아, 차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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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워.
아, 그냥 막, 막 들어가고 싶다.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아, 우리 나중에 애 낳으면은 애 이름 최윤슬 어때? 윤슬.
윤슬?
어.
남자, 여자?
남자든 여자든.
남자도?
어.
남자도 좀 슬 하면 좀 그렇지 않아?
뭐 어때? 윤슬 굉장히 예쁘잖아. 최 씨랑 잘 어울리잖아.
어, 좀 어울리긴 하다.
최랑. 최윤슬.
근데 걔가 싫어하면?
걔가 싫어하면?
어. 이러면?
그럼 네 맘대로 살아. 어, 이 새끼가 어? 지금까지 먹여주고 재워주고 다 했더니 이 새끼, 너 새끼 나가 지금 이 새끼야.
어. 이 탄 없어, 이안. 이, 예쁜 버전.
어떠냐? 아, 예쁜 버전 얘한테.
어.
그럼 그 아이가 화 내줘봐.
왠지 알아. 엄마 방했는데 이러면 그땅으로 지어서 나를 이렇게 만들어!
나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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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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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너는 숟가락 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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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야 아니야. 오늘부터 용돈 땡. 나가 나가.
용돈, 용돈. <laughs> 오, 재밌겠다. 저 봐봐.
와.
와, 그냥 바다가 밀어준다이.
저런 걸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미리야?
찍고 있는데?
아.
어우, 근데 햇볕이 너무 강렬해서.
인생이 저런 거야. 인생은 서핑 같아. 인생이 어떤 바람과 풍파와 파도가 칠 때 거기에 맞서 싸우려고 하면 힘들어질 수 있어.
어, 어, 어.
뭐 그게 틀렸다는 건 아니야.
어, 어.
그렇게 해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만 또 하나의 인간의 지혜는 그 바람과 풍파에 파도에 얹어서, 어, 얹혀서, 얹어서는 틀린 말이야?
얹혀서. 아니, 아니, 맞아, 맞아.
나를, 내 몸을 얹어서 거기에 그냥 함께 가는 거지. 어, 그렇지.
실려가는 거야. 그럼 어떤 인생이 펼쳐지나?
그러면은, 그러면 또 그 나름대로 흘러가는 인생이 나오겠지.
어.
자연스럽게. 뭐든 뭐 상관없어. 그렇지만 결국에는 이것도 어, 자기 선택인 거지.
어, 귀여워. 이건 무슨 개였을까?
<laughs> 이거 아까 걔 아니야? 그 사모예드랑 진돗개랑 섞이네.
그렇게 섞였었어?
약간 느낌이 그랬어. 이게 와, 근데 해 진짜 뜨겁다, 미리야.
네. 그치. 나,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가리고 있잖아.
미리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이럴 때가 어
위험하지. 자, 우리 근데 들어가서 준비하자.
그래 그래. 아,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그래서 얘들아, 미안하다.
We began to feel the fire.
너네가 송정으로 오면 안 되겠어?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아이, 귀여워. 나와?
나오긴 나오는데 밑에 이렇게 조그맣게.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